안녕하세요, 알렉스입니다. 여기는 구룡포 해변입니다. 야, 구룡포 해변에 또 오랜만에 왔네요. 아까 도구 해변은 완전히 거기 차박하기 좋았는데 완전히 망가졌습니다. 모래를 잔뜩 싸놔가지고 모래도 이상한 모래를 잔뜩 싸놨습니다. 거기 구룡포 해변, 여기는 작은 해변이에요. 요 구룡포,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구룡포 시장 있고, 그죠? 구룡포. 여기는 화장실이 두 군데예요. 저쪽에, 저 끝에 편의점 있는 쪽, 저기에 화장실이 있고요. 저쪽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여기 이쪽에 또 화장실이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조금 뭐 지저분한데 그래도 뭐 그렇게 더럽지는 않아요. 유니밴 RT, 유니밴 RT가 있네요. 야, 여기 슈퍼도 하나 있고 저쪽에도 있네요, 슈퍼. 여기 화장실 여기 있었는데 다 열렸네요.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, 여기가 구룡포 주상절리, 여기 카라반 이런 데 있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허리가 아파가지고 지금 아우 죽겠습니다 아주. 야, 여기 펜션이 이렇게. 제 차가 보이네요. 그리고 태양광이 보시면 태양광 앞에 새로 추가한 겁니다. 저기. 그쵸? 모래가 잔뜩 꼈네요. 아, 닦아야겠다. 닦아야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야, 이거 허리 아파 큰일 났네, 이거. 아, 병원에서는 뭐 주사 맞았으니까 며칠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는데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허리야. 아, 구룡포 주상절리. 아, 여기 이렇게 작은 언덕이 있어요. 아, view 좋죠, 여기? 이쪽에도 주차를 할 수 있네요. 이쪽에 차를 세워놓고 여기서 차박해도 되겠습니다. 여기 그쵸? 여기도 view는 끝내주겠는데. 자, 저 차 나가면은 이쪽에 차를 세워야겠어요. 차 세워놓고 오늘은 여기서 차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주상절리? 그냥 가슴이 팍 트이네요. 아, 바다는 역시 괜찮죠? 아우, view 좋습니다. 이야, 차 여기다 세워놓으면, 근데 여기 기울어져 가지고 조금 그러겠네. 아, 구룡포 해변. 아, 이게 이쪽에도, 야, 여기도 내려가는 데가 있지. 이렇게 이쪽으로 내려가겠다. 여기서 제 차가 여기서 보이려나? 여기서 제 차가 보이네요. 예. 태양광이 가득 찼죠?
영일대에서 모래바람이 부니까 태양광 패널에 모래가 잔뜩 껴 있습니다. 지금 저거 다 닦아내야 돼요. 안 그러면 태양광 충전이 잘 안 됩니다. 이게 오늘 또 차박지를 왔는데, 영일대가 그래도 더 나은 것 같아요. 영일대. 여기는 이렇게 추워 보이지? 동네가 되게 추워 보이네요. 아이고, 이게 뭐 하는 건지 이게 완전히 방랑 떠돌이 나그네입니다. 잠잘 곳을 찾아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, 집은 있으니까 노숙자는 아니고. 에이, 여기 내려가는 데가 막혔네요. 이렇게. 에, 왜 막아놨지? 이게 왜 막아놓은 거야? 아, 이게 막 무너지는구나. 여기 웬 음악 소리가 이렇게 들리죠? 저 방파제 쪽 한번 가봐야겠다. 아이고, 다시 올라와야 돼. 아이씨, 아이고, 다리야. 아, 이제 허리가 아프니까 이 오르막길을 올라가기가 힘들어요. 이제 아까 어디로 올라왔지? 여긴가?
이샤, 아, 어려. Oh my God. 이거 내려가는 게 더 힘드네, 이게. 아, 마치겠습니다. 조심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